안녕하세요, 하이성입니다. 오늘은 제가 혈액형과 성격이 연관성이 있느냐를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제가 사실 요새 구독자 수가 좀 늘었다고 해가지고 제가 좀 나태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거에 대해서 사과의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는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조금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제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AB형이 또라이냐, 미친놈 아니냐, 이렇게 제가 AB형이라고 성격을 말했을 때 사람들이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제가 그거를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다가 진짜로 이게 유사성이 있는지 연관성이 있는지 그걸 알아보려고 제가 합니다. 보시죠. 자, 제가 AB형 특징을 한번 검색해봤는데 보겠습니다. AB형 공감되는 특징. 첫 번째, 좋고 싫음이 확실하다. 좋고 싫음이 확실하다. 이거는 저는 동의하지 못하겠습니다. 저는 애매하거든요. 이거는 전 모르겠어요. 거짓말을 못한다. 거짓말을 못한다. 거짓말을 못하는 거랑 혈액형이랑, 저는 거짓말 할 수 있거든요. 이거 패스. 혼자 있기를 좋아한다. 이거는 저는 맞는 것 같아요. 혼자 있기를 저는 좋아하는 편이에요. 상대적으로 좀 사람들이 많은 곳에 가면은 조금 좀 에너지가 빨리고 좀 힘들다고 생각하는 경우도 많아요. 식탐왕이다. 식탐왕은 AB형이 식탐왕이라고요. 저도 식탐이 있긴 있는데 왕까지는 저는 모르겠어요. 식탐왕까지는 모르겠다. 혈액형 부심 있음. 혈액형에 왜 부심이 있지? 혈액형 부심 있음. 근데 저는 AB형이 좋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조금 저는 인정하겠습니다. 오케이. 고집쟁이다. 고집쟁이다. 아, 근데 저는 사실 혈액형을 떠나서 제가 성이 강씨인데 많은 분들이 이제 강씨라고 하면은 고집이 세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진짜 이게 일리가 내려오는 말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AB형이 고집쟁이라는 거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저는 고집이 센 거는 저 인정합니다. 저도 제 성격이 있기 때문에 고집쟁이 맞는 일리 있는 것 같아요. 눈치가 빠르다. 제가 군대에서 처음에 엄청 힘들었어요. 눈치가 아예 없어서. 사람들이 이제 상병이나 병장들이 와가지고 뭐 쓰레기를 치우려고 하면, 아, 제가 치우겠습니다 해서 가가지고 치워야 되는데, 아, 뭐 치우나 보다 쓰레기가 버려져 있었어. 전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 완전 아니더라고. 제가 그래서 옛날에 의경을 나왔는데 그 이경 때 고생을 많이 했다. 눈치가 빠르다는 저는 아닌 것 같다. 오케이. 관찰력이 갑이다. 관찰력이 갑인지는 모르겠는데요. 저는 관찰하는 걸 좋아해요. 뭐든지. 전 또 인테리어 이런 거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뭐 좋은 카페나 좀 예쁜 곳에 가면은 좀, 아, 요런 거는 이런 게 독특하고 괜찮네 라고 저는, 예, 관찰력의 갑이다. 오케이, 인정. 행동이 독특하다. 또라이는 아니다. 그래, 또라이는 아니지. 근데 행동이 독특하다는 거는 사람들이 어떤 정해놓은 규정을 좀 벗어난 행동을 하는 경우가 많다. 이거는 제가 솔직히 유튜버분들 혈액형별로 한번 쫙 정리를, 리스트를 뽑아가지고 한번 보고 싶어요. 아, 이런 사람 뭐 신태일분, 철구분, 그런 분들이 진짜 혈액형이 어떤 건지 좀 알아가지고 그 혈액형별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이건 나오겠죠, 답이. 근데 저는 행동이 독특하다? 조금 인정합니다. 우월한 외모? 이거는 제가 노코멘트 할게요. 사람마다 다르겠죠? 해바라기 사랑법. 이거 해바라기처럼 이제 한 사람을 바라본다라는 것 같은데, 일단 이것도 case by case인 것 같은데, 저는 일단 이거 모르겠습니다. 이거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저는 그래도 한 사람만 저는 보는 편이에요, 보통 연애를 하면. 무표정의 달인. 일단은 무표정이라는 거는 이제 예를 들어서 어떤 게임 같은 걸 할 때 포커페이스라는 거죠. 일단은 저는 어느 정도 표정이 그렇게 막 다양한 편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도 좀 맞는 것 같아요. 재능이 많다? 제 재능 한번 말씀드릴게요. 저는 그림 그리는 거를 좀 좋아하고, 그림 보는 거, 미술관 같은 데 가는 것도 좋아하고, 이제 맛집 같은 거 가면은 맛있는 거 먹는 거 좋아하고, 이건 혈액형하고 상관없는 것 같고, 맛집이 재능은 아니지. 그리고 뭐 제 재능이라고 하면은 딱히 뭐 생각나는 게 없네. 재능이 많다? 그치만 저도 뭐 골고루 관심사는 많은 것 같아요. 저는 뭐 책 읽기, 뭐 글쓰기, 뭐 유튜브 보기, 유튜브 영상 찍기, 뭐 여러 가지 하고 있어서 뭐 재능이 많다? 뭐 어느 정도 조금 인정.
눈물이 많다. 눈물이 많다. 저는 태어나서 남자는 3번 울어야 된다, 그거 얘기를 한번 들어봤는데 아직까지 저는 3번 안 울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제가 눈물이 일부러 참는 건지 눈물이 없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눈물이 많음 전 동의하지 않습니다. 근데 뭔가 어떤 사람이 어떤 감정을 느낄 때 저는 공감을 하려고 많이 하는 편이에요. 제가 느끼기도 하고. 그래서 눈물이 많다가 공감 내가 좋다 하면 저는 조금 인정을 하겠습니다. 변덕쟁이다. 변덕쟁이다. 뭐 예를 들어서 짜장면을 골랐다가 짬뽕을 고르는 그런 거를 변덕이라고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변덕쟁이라는 말에 조금 뭐 동의할 수도 있겠네요. 이게 뭐 혈액형이랑 상관이 있나? 오케이. 바보 아니면 천재. 항상 천재라 함. 일단 아니 사람이 자기가 자기 보고 바보라고 하는 경우는 없겠죠. 그러니까 일단은 천재라고 하는데 이게 왜 이런 말이 나올까? 실질적으로 AB형 중에 바보가 많을까? 아니면 천재도 많을까? 이거는 진짜로 이건 연구 대상이에요. 이거를 한번 논문을 한번 써보고 싶어요. 제가 써보고 싶진 않은데 일단은 하여튼 일반적으로 평범하지 않은 경우가 많다는 거죠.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조금 인정하겠습니다. 아닌 건 영원히 아니다. 이것도 아니에요. 저는 아닌 건 영원히 아니죠. 저는 상황에 따라서 저는 충분히 바뀝니다. 그 상황이나 어떤 사람 생각이 시간이 지나면서 바뀔 수도 있는 거고, 저는 이거는 동의하지 않겠습니다. 낯을 가린다. 처음에만. 낯가림? 저는 낯가림 없어요. 동의 안 하겠습니다. 말 많다. 친해지면. 저는 일단 평소에는 조금 저는 말을 많이 하지는 않아요. 근데 뭐 친한 사람들이나 아니면은 좀 자주 본 사람들한테는 그래도 말을 많이 하는 편인데 이거는 조금 일리 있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엽기적이다. 엽기적? 엽기적이라는 건 뭐지? 일단 저는 엽기적이다는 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제가 막 엄청 독특한 스타일은 아니어서 이건 모르겠어요. 정을 주면 오래 간다. 정을 주면 당연히 오래 가겠죠. 정을 주면 당연히 오래 가겠죠. 정을 줬는데 짧게 가는 사람도 있나요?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은 그래도 어느 정도 이것도 좀 맞다. 오케이. 하나 더 보겠습니다. 특징. 빠르게 할게요. 한번. 처음에는 낯을 가린다. 하지만 알고 나면 말이 많다. 낯을 가린다가 또 있네. 오케이. 말이 많다. 1번 5. 한번 친해지면 엽기적이다. 이거는 모르겠음. 관심 있는 분야는 정말 잘한다. 하지만 관심 없는 거는 손도 대지 않는다.
이거는 뭐 혈액형을 떠나서 대부분이 전 그럴 것 같은데, 일단 관심 있는 분야는 당연히 잘 해줄 수밖에 없겠죠. 조급해하지만 않는다면, 사람들이 이제 무언가 관심이 있을 때 좀 조급함을 가지면은 쉽게 포기하기가 쉬운데, 그 조급함을 조금 내려놓고 관심 있게 내가 재밌어 하면은 잘할 수 있겠죠. 이거는 저는 맞다고 봅니다. 의외로 애교는 많은데 고백은 못한다. 고백은 할 거라면 빨리 해주는 게 좋다. 이거는 뭐 무슨 말이죠? 의외로 애교는 많은데 고백은 못한다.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저는 관심 있는 사람이 있으면, 이거 맞는 것 같기도 해요. 맞는 것 같기도 해요. 오케이. 정을 한 번 주면 오래 간다. 오케이. 이거 5 가겠습니다. 생각이 너무 많아서 쓸데없는 공상도 없다. 생각이 너무 많으면 쓸데없는 공상이 많겠죠. 이건 뭔가 이상한데요, 말이. 개성이 뚜렷해서 스타일 좋은 사람 많다. 이거 맞는 것 같아요. 제 한개성을 하거든요. 그래. 연락을 잘하지 않는다. 연락을 잘하지 않는다. 저는 하루에 핸드폰을 한 2번 정도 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좀 스트레칭 하고 밥 먹고 핸드폰을 잠깐 보고, 그리고 뭐 정보 같은 거 찾아볼 때 조금 보기도 보는데, 일단은 애초에 핸드폰을 잘 보지도 않고, 그리고 저녁 때 이제 또 한 저녁 먹고 나서 조금 핸드폰을 보고요. 그래서 연락을 잘 하지 않는 편이에요. 제가 사람들한테 제가 관심이 없는 게 아닌데, 관심은 있는데 그냥 막 카카오톡으로 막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얘기하고 제가 그런 스타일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남자라서 그런 건지 AB형이라서 그런 건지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연락을 잘 하지 않는다? 저는 조금 동의합니다. 그리고 친해지기 힘들지만 한 번 사귀면 의리를 저버리지 않는다. 친해지기 힘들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 이건 사람들이 다 마찬가지 아닌가요? 혈액형을 떠나서 사람이 보통 어떤 뭐 학교를 같이 다닌다든지, 뭐 학원을 같이 다닌다든지, 동아리가 있다든지, 직장을 같이 다닌다든지가 아니면 친해지기가 쉽지가 않죠. 근데 AB형 자체가 친해지기 힘들다는 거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은 저는 일단 O 하겠습니다. 상처받아도 일단은 괜찮은 척한다. 그리고 속으로 상처 입고 가슴 속으로 눈물을 흘린다. 저는 이거 아니고요. 전 상처를 크게 받지를 않습니다. 도도하고 알 수 없는 사람이라고 많이 듣는다. 도도한 거는 제가 잘 처음 익숙하지 않은 표현이고, 알 수 없는 사람이다. 저는 조금 들은 편입니다. 오케이. 귀찮아서 1등을 안 한다. 귀찮아서 1등 안 한다. 이건 핑계죠. 1등을 하고자 하면 하는데, 저는 일단은 이거 귀찮아서 1등 안 한다. 이건 변명인 것 같아요. 이건 아닙니다. 다른 사람이 이야기를 하면 잡생각을 한다.
저는 아니에요. 저는 다른 사람 이야기하면은 그래도 들어주려고 저는 노력 많이 하는 편입니다. 대부분 그래도 다른 사람 이야기를 잘 들어준다. 오, 그래. 21번이 여기 있네. 이거, 오. 늘 수면 부족을 느낀다. 아니요. 저는 요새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수면 충분해요. 천사 아니면 악마다. 천사 아니면 악마다. 이거는 뭐 둘 중 하나인데 당연히 이거는 가겠죠. 이거는. 허허. 오케이. 일단은 이건 패스. 눈이 높고 외로움을 잘 탄다. 눈이 높다? 저는 사실 외적인 거를 저는 크게 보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는 편인데, 눈이 높다. 저는 사실 인정하지 않습니다. 외로움을 잘 탄다? 저 외로움 거의 안 타요. 오케이. 자존심이 세고 남자에게 먼저 전화하는 걸 머뭇거린다. 제가 남자거든요. 여자든 남자든 전 전화를 먼저 하는 거 머뭇거리지 않습니다. 근데 전화를 한 게 지금 평생 28년 동안 먼저 전화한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제가 살갑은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요. AB형은 화를 잘 참는다. 일단은 저는 화를 잘 참는 게 아니라 화 자체가 많이 나지를 않습니다. 일단은 이거는 오케이. 5 가겠습니다. 하지만 화나면 180도로 인간인 걸 잊고 주는 각오를 한다. 모르겠고요. 이건 모르겠어요. 아니, 무슨 말인지. 간섭하는 걸 싫어한다. 간섭하는 걸 싫어하죠. 전 이 사람들 그대로 있는 그대로 저는 존중합니다. 모두를 전 존중하려고 하는 편이고요. 재수 없으면 재수 없고 착한 척은 안 한다. 착한 척? 착한 척 안 한다. 일단은 맞는 것 같아요. 재수 없으면 재수 없다. 오케이. 이거 저는 약간 그래도 솔직한 게 저는 솔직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 맞는 것 같아요. 일정 부분 맞는 것 같아요. 논리적이고 비판적이다. 논리적이고 비판적이다. 오케이. 일단 5 가겠습니다. 자신이 외롭다고 느껴도 혼자 있는 걸 좋아하는 종족이라 사람을 구걸하지 않는다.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외롭다고 느껴도, 크게 외롭다고 느끼지도 않는데 외롭다고 느껴도 혼자 있는 걸 좋아하는 종. 오케이. 사람을 잘 챙긴다. 이거 완전 아닌 것 같아요. 사람을 진짜 못 챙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한테 조금 뭐 미안한 경우도 많이 있었고, 많이 있지도 않았지. 왜냐면 제가 연락을 잘 안 했으니까. 일단은 하여튼 저는 사람을 좀 잘 챙겨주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제가 막 살갑게 그렇게 하진 못하는 것 같아요. 어떤 상황이어도 자신을 잃지 않는다. 이거는 저는 이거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제 자신을 항상 관찰하고 지켜보기 때문에 이거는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자기 사생활에 비밀이 많고 취미가 다양하다. 비밀이 많다. 비밀이 많을 수도 있죠. 그리고 취미가 다양하다. 취미는 저는 일단 제 취미는 명상, 그리고 운동, 헬스장 가가지고 운동 취미하고요. 제일 좋아하는 취미는 저는 걷기예요. 예, 어디 뭐 산에 가거나 아니면 도시에 가거나 어디든 가서 그냥 걸으면서 사람들 이렇게 구경하고 지켜보는 거, 그게 제일 제 취미인 것 같아요. 오케이, 이거 인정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하희성이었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결론은 AB형은 또라이다 미친놈이다 보다는 대부분 근데 이제 정해둔 성격이 어느 정도 그래도 맞는 것 같아요. 한 60% 70% 이상. 그래서 어느 정도 이 혈액형과 성격의 연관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도 저는 맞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 성격과 혈액형이 어느 정도 일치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